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이 차전 맨체스터 시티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. 지난 십팔 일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챔스 사 강 이 차전에서 맨시티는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레알을 사 대 영으로 잡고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. 맨시티는 이날 경기에서 시종일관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날의 수훈 선수로 선정된 베르나르두 실바는 전반 이십삼 분 케빈 데 브라이너의 패스를 받아 선제골을 터뜨렸고, 이어 전반 삼십칠 분 레알 골키퍼 선방으로 막힌 일카이 귄도안의 슈팅을 머리로 밀어넣어 한 골을 추가하였습니다. 후반전에도 맨시티의 공세가 이어졌습니다. 후반 삼십 분 마누엘 아칸지의 헤더 슈팅이 레알의 에데르 밀리탕을 맞고 득점으로 연결되며 삼 대 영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. 이어 후반 추가 시간 교체 투입된 훌리안 알바레스가 한 골 더 추가하여 승부의 쐐기를 박았으며 경기는 그대로 종료되었습니다. 레알은 전후반 점유율을 늘려가며 몇 차례 맨시티를 압박하였으나 번번이 맨시티의 끈질긴 수비에 막히며 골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. 한편 이 년 만에 다시 챔스 결승전에 오른 맨시티는 오는 유월 십일일 인터 밀란과 결승전에서 맞붙게 됩니다. 역대급 스쿼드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맨시티가 우승컵을 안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이상으로 맨체스터 시티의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